열왕기 하 11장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릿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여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왕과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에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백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하 11장을 읽었습니다. 열왕기하 11장 9절로 12절 말씀에 보면은 요아스의 대관식이 있습니다. 유다왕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정통 다윗의 왕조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아합의 딸 아달랴의 횡포 가운데에서 간신히 아하시야 왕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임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여호와의 성전에 숨겨 6년을 지냈습니다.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는 목숨을 걸고 다윗 왕조의 정통성을 가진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워 왕위를 계승하도록 하는 대관식을 거행합니다. 다윗의 왕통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그리스도 예수에 이르기까지 계승되는 구원의 줄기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왕통은 비록 그들 가운데 부족한 점을 많이 발견하기는 할지라도 결과적으로 메시아에 이르러 구원을 완성하는 줄기이기 때문에 그들은 여호와의 도우미들이며 그 왕통을 세우기 위하여 목숨을 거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거사 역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여호와의 구원 사역을 돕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이는 모두 여호와를 경외하고 사랑하며 그 말씀의 정통성을 충실히 따라갈 때 가능한 열매인 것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7세의 어린 요아스에게 왕관을 씌워 왕위를 계승하게 할 때 율법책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릴 때의 유일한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또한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 수하에 맡겼는데 이들은 다윗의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드리고 규례대로 찬송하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 직분을 행하는 자들은 비록 왕이라 하더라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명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왕은 반드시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워야 합니다. 이것은 직분자를 세울 때에 말씀의 기준에 따라야 함을 의미합니다. 또 열왕기하 11장 17절로 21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는 아합의 딸 아달랴를 물리치고 다윗의 왕통을 세워 요아스로 조상의 왕위를 계승하게 한 후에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을 돌려놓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아달랴의 어머니 이세벨 때문에 우상 숭배가 극에 달한 것을 개혁하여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움직임은 성도들의 변화의 모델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들이 종교개혁을 한다고 할 때는 가시적인 우상, 타파로 그 행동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16세기 종교개혁을 면죄부 판매와 같은 로마 가톨릭 교회의 썩을 대로 썩은 우상 숭배를 개혁하고자 일어난 것입니다. 탐심은 곧 우상 숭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종교개혁을 시도하였을 때 우상 숭배에 찌든 백성들이 반발했듯이 16세기 종교개혁도 트렌트 공의회와 같은 반종교개혁 운동이 있을 수 있고 개인의 내면적인 종교개혁도 죄악된 옛 습관의 저항에 부딪힐 수 있음을 항상 고려하고 개혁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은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했습니다. 성도들의 몸은 성령의 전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고 종교개혁은 허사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개혁을 일으켰으면 마음의 파수꾼을 세워 철저히 사후관리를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바알의 제사장을 죽였습니다. 이처럼 개혁을 할 때에는 자신 속에 있는 우상 숭배하는 자아를 날마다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요아스의 대관식은 여호와의 도우미를 찾는 예식이고 말씀대로 순종할 것을 다짐하는 예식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임을 알리는 예식인 것입니다. 또 언약을 세운 백성들의 변화는 우상의 신당을 회파하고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고 바알의 제사장을 죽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